유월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은. 김총무, 오늘 뭐 조공 들어온 거 없어?
네?
내 앞으로?
조공이 왜 들어와요? 무슨 날도 아닌데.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 정말로? 내 눈 똑바로 봐. 진짜 몰라?
무슨 날인데 오늘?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일 봐. 응. <laughs> 아, 근데 왜 김총무밖에 없어? 어? 하긴 다들 분주할 거야. 아. 생일 축하합니다. 직원들이 저를 위해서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하나 봅니다. 이미 다 눈치챘지만 끝까지 속는 척 해줘야겠죠.
아, 덥다 오늘 날씨.
어, 형! 뭐야, 이거 케이크야?
어, 오늘 또 아는 후배가 생일이라가지고.
초코 케이크지?
생크림인데?
나 초코 좋아하는데. <laughs>
선물이 뭐가 좋을까?
그 후배 신발 좋아하잖아?
걔네 아버지가 신발 장사해.
<laughs> 농담도 잘하셔. 아유, 우리 역시 가은 씨 연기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 야, 저 능청 연기는 대한민국 일 등인 것 같아. 응.
무슨 연기를 했는데?
나 지금 연기 중이에요.
아, 진짜?
음.
음악의 신 끝나면 뭐 잡힌 데 있어?
아니, 내가 소개시켜 주려고요. 박지연 작가를 어떻게든 연기를 시켜가지고 능청 연기로 알면서 모르는 척, 숨기는 척.
자기 앞가림이나 잘하시지. 그래도 박지연 작가님 드라마는 욕심나네요. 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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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말씀드린 게 아직 안 온 것 같아가지고요. 오늘 안에 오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뭔데, 뭔데?
네, 택배 시킨 게 있는데 오늘 꼭 받아야 돼가지고.
아, <laughs> 형! 응? 오늘 받아야 돼. 오늘이 지나가면 의미가 없어. 김총무가 제 생일 선물로 뭘 준비했을까요? 크로마츠에서 제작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신발? 아니면 톰포드에서 맞춘 제 이름을 새긴 수트?
택배입니다.
네! 와우.
뭐야?
아,
이거 누구 건데?
제 걸 왜, 왜, 왜 뜯으려고 하세요, 제 거를.
왜? 괜찮아.
아, 이거 제 거예요.
아니 왜 이러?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에휴, 형. 그만들 해, 이제. 왜 이렇게 장난을 쳐? 뭐야?
아, 이거 왜 <laughs> 뜯고 그러세요?
야, 이 야.
아. 어머. 왜, 왜,
야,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뭐야?
왜, 아, 제가 주문한 거예요.
박경리 씨 것도 있네요.
네! 아유, 경리 형! 경리, 경리! 경리, 경리.
아니요.
아니, 격리도 시켰어?
근데 저희 내일 워터파크 가가지고 주문한 거예요.
어? 김총무.
네.
그런 택배는 집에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다른 직원들도 있는데, 어? 엉망이네. 엉망이야. 아유, 참. 쓸데없는 사람만 축하하고 있고, 아유. 아, 신촌 기차역점 안경점에서는 왜 나, 내 이걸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영광아!
안녕하세요.
식당 예약했니?
안녕하세요. 밥 먹고 왔는데요? 아까부터.
밥을 무슨 세 시간을 먹고 와.
밥을 뭐 그렇게 먹고 또 빵을 먹는 거야?
네. 좀 드실래요?
됐다. 모두들 정말 너무 식상하네요. 곧 있으면 씨아이브이에이가 케이크를 들고 폭죽을 터뜨리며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면서 들어오겠죠. 소희야! 재경아!
이수민! 뭐 하는 거야?
경리 경리 어딨니? 응? 야.
돌았구나. 빚이 육십구억 팔천인데 제정신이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닐까요? 채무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아이고, 상민 씨.
아, 이분 독하시네. 앉으세요, 오늘은. 예.
아휴,
임채무 씨? 먼저 퇴근한다.
먼저 갈게요, 같이.
저도 퇴근할게요.
아, 야, 오늘까지 오셨어야 되는 거죠?
아마 오늘이 무슨 날이고 뭐 저하고는 상관이 없는 일이고.
오늘 저 태어난 날이에요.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아니, 어떻게 빈손으로 오셨어요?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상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정, 정전 됐어?
아, 형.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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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초를 켜놓고 그래.
아니, 그 추워서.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야, 뭐야.
대표님 생일 선물.
<laughs> 야, 야.
제가 사 년 전에도 좋은 거 드렸는데
뭐야.
대표님 스타일대로.
이거 비싼 건데 진짜 산 거야, 네가?
예, 이거는 신발.
진짜 이거?
장난 아니야.
비싼 거.
야, 이거 비싸서 나 사지도 못했던 건데 이걸 네가 샀다고?
대표님 카드로 내시면 돼요.
그렇지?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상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야, 우리 진짜 모른 척하기도 너무 힘들다 진짜, 그죠?
예.
아, 나 진짜 몰랐는 줄 알았잖아. 아이.
어, 이야.
아.
대표님 선물 하나 또 있는데. 잠깐 눈 감으세요.
야, 뭔데 또?
예.
아이.
눈, 눈 뜨시면 안 돼요? 네, 뜨시면 안 돼요.
뭔데? 나 진짜 난 양심껏 안 보고 있어.
네.
나도 깜짝 놀라고 싶어서.
자, 합니다.
어.
하나, 둘, 셋.
나 지금 떴어. 누군데?
네.
아, 지금 뭐야 또.
상민짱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는.
아, 깜짝이야! 아, 나 씨, 넌 줄 알았잖아. 야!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다는.
아우, 머리 아파.
야, 와, 너 좀 가려라 좀. 아우.
생일 선물 준비한 거 있지?
사모토군 이제 보내주기로 했잖아.
미세먼지가 심해서 집에 치치장 삼삼주 버리고 다녀왔어. 조심히 나와. 저번처럼 다치고. 누워있어.
이게 뭐야 이게.
소개할게. 행복장이야. 행복장은 차를 잘 못 타. 멀미가 좀 심해서. 그리고 단 걸 좋아해. 근데 너무 많이 주지 마. 재수없으면 임플란트 해야 될 수도 있어. 상민짱, 이별에 대해서 강하다고 들었어. 내 마음 알 거라고, 충분히 알 거라고 믿는다랄까?
사모토군 너무 슬퍼하지 말라네.
별 살, 아유.
알았어, 빨리 가.
우리 행국장을
안 다쳤어. 소파 위에 던졌잖아.
괜찮, 괜찮아?
살아있어?
괜찮아. 상민짱, 탄생 축하해. 행복해.
아니, 계속 들고 있어야 돼? 이렇게 누워있으면 어떡해.
상민짱 정말 아껴달라는 진짜.
야, 진짜 친구들이야?
네.
하, 야, 진짜.
됐어, 가자.
야, 마지막 인사 하나 좀 해.
됐어. 그동안 즐거웠어.
난 네가 싫어졌어.
자켓 예쁘다. 더워도 벗지 마. 믿을 사람이 안 되니까.
아,
대표님 이거 안 가질 거죠?
하, 내가 정상이니 니네가 정상이니. 아유, 모르겠다 진짜. 알 수 없는 세상이다.